신라젠 일단은 어, 제약바이오 섹터의 내에서 종목들 중에서 일단 이슈가 있는 종목으로 제가 신라젠 말씀드렸었고 어, 미국 임상 아, 종양 임상학회에서 펙사벡 임상 일상에 대한 부분들이 어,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이슈가 어, 뭐, 어, 대, 어, 지금 어, 오늘 뉴스가 나왔었죠. 오늘 뉴스가 좀 나오게 되면서 어느 정도 주가의 상승폭이 좀 나왔던 그런 부분들이었습니다. 펙사벡 효능 입증 소식에 뭐 상승 구간이 상승 구간이 있다라는 부분들이 나왔었고, 대장암 환자 한 명에게 종양이 완전히 소멸되는 뭐 반응이 나왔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주가가 칠 퍼센트 정도 나왔던 상황인데, 자, 일단은 어, 상승이 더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들어올 수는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 제약바이오 섹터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전체적으로 진폭이 있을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고, 일단은 지금 보유자의 영역에서는 손실 확정 지지 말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대북주도 말씀드렸고 제약바이오 섹터의 종목들도 말씀드렸었고, 어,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복지부동하는 그런 관망 포지션 유지하는 전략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